박 격정 토로 나는 속았다. 사람을 어떻게 그렇게 더럽게 만듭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이 검찰의 서울구치소 방문조사에서 검찰의 뇌물 혐의 추궁에 대해서 대답한 말입니다. 박 전 대통령은 모든 혐의를 부인하면서 억울함을 토로했다고 하는데 오늘의 첫 번째 소식은 검찰의 박 전 대통령에 대한 피의자 신문조서 내용입니다.
네, 그 신문조서 무려 삼백 페이지에 달할 만큼 방대했다고 하고요. 지금까지 다섯 차례 검찰의 조사에 응했는데 핵심적인 부분에 대해서 박 전 대통령 본인이 어떻게 이야기했는지 직접 하나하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박 전 대통령의 격정 토로 나는 속았다. 최순실 씨와의 관계가 국민들의 공분을 일으켰던 국정농단의 시발점이었죠. 여기에 대해서 최순실을 선거운동에 돕게 한 이유가 무엇이냐. 본인이 직책도 없고 관련한 어떤 정치적인 경력이 없는데 라고 했더니 박 전 대통령 이렇게 얘기합니다. 문고리 삼 인방이 최순실 의견을 들었을 뿐 내가, 제가 따로 지시한 것이 아닙니다. 라면서 이 부분에 대한 본인의 무고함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의상이나 공식 의료진에서 말하기 불편한 부분은 도움을 받았다고 또 항변했습니다. 최순실과 이 부분 주목하셔야 됩니다. 무려 백이십칠 회 통화를 한 이후 검찰이 물었습니다. 이거는요, 그냥 나온 숫자가 아니라 통화 기록을 조회했던 거겠죠? 그런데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렇게 많이 통화하지 않았다. 최순실에게 귀국해 진상을 밝히라고 건의한 건 사실이다. 그런데요, 백이십칠 회 이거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 그 기록에 나온 숫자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나 그렇게 많이 통화하지 않았다. 이거 좀 불리한 답변 아닙니까?
그렇죠. 이 피의자 신문조사라는 거는 피의자로 조사를 받으면서 검사나 수사관하고 대화하는 내용을 기록하고 나중에 열람을 하고 사인을 하는 뭐 지장을 찍는 뭐 그런 과정을 거치는 피의자 신문조서인데 박 전 대통령 같은 경우는 만약 질문을 뽑아놓습니다.
네. 예.
네.
네.
검사가 뽑아놓고 그 질문에 대해서 약간 얘기, 예를 들어서 최순실이 선거운동하는 걸 알았다, 뭐 알고 있었고 하고 내가 의혹했다라고 하면 거기에 대한 또 질문이 또 들어옵니다.
네. 아.
그렇기 때문에 아마 최순실, 아, 박 전 대통령하고 변호인단에서는 초장의 질문에서
예.
예.
답을 하지 말자. 답을 해버리면 하나를 하면 또 해야 되고 또 해야 되고 뭐 도미노 같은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최순실 얘기 나오면 몰랐다.
네. 아.
이거는 삼 인방이 했다.
네.
또 통화 같은 경우도 통화 안 했다.
네.
그렇게 진술한 걸로 보여요. 왜냐하면 백이십칠 번 다 진술하고 얘기하다 보면
예.
네.
다 자백하고 될 수밖에 없거든요.
아.
예.
전술상 저렇게 진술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
이거 한번 볼게요. 의상이나 공식 의료진에서 말하기 불편한 부분 도움을 받았다. 뭐 이거는 부인할 수 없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뭐 진실일 수도 있고요. 그런데 제가 관심 있는 건 윗부분입니다. 선거운동 같은 거에서 최순실 씨가 개입한 거, 문고리 삼 인방, 정호성, 안봉근, 이재만 세 사람이 최순실 의견을 들었을 뿐 그 세 사람이 알아서 최순실 씨한테 의견을 듣고 도움을 받은 것이지 나는 지시한 게 아니야. 나는 모르는 거야. 최순실 씨가 선거운동에서 뭘 했는지 국정 운영에 어떻게 관여하는지 난 몰라. 삼 인방이 알아서 지시를 받은 거야라는 내용인데 이게 아마 이 국정, 최순실 국정 개입에 대해서 나는 모르고 삼 인방과 최순실 씨의 일이다라고 꼬리를 자르기 위해서 이렇게 얘기했을 가능성은 없을까요?
그러니까 결국 저는 이번에 그 박근혜 전 대통령에 보면 본인이 엮였다라는 이야기를 한번 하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게 뭐 검찰이나 뭐 다른 게 엮인 게 아니고 오히려 어떤 삼인방과 최순실에서 엮였다 뭐 이런 투로 지금 전체 조서 내용을 보면 그, 그렇게 읽혀지는데, 특히 이 조서가 이제 지난 삼월 이십일일에서 삼월 삼십일일까지 이제 서울중앙지검과 그다음에 이제 구치소, 서울구치소 한 그런 그 내용이지 않습니까?
예. 예.
네.
근데 보면, 근데 이게 단순히 이천십이 년 무슨 대선만 하고 보면 뭐 일견 이해가 될 수 있는 부분도 있어요.
예.
그렇지만 최순실이 선거를 도운 거는 이때뿐만이 아닙니다.
예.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본인이 보궐선거로 할 때부터 그때부터 최순실은 꾸준히 대통령을 도와왔어요.
예.
도왔죠.
그러니까 선거를 도왔고 직접 뭐 여러 가지 문제를 다 해결해 왔습니다.
예.
자, 그런데 그 역사가 있는 것이거든요. 그러면 꾸준히 그렇게 해온 것인데 단지 선거 자체를 삼인방과 최순실에게 들어서 따로 지시한 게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 자체가
예. 예.
네.
상당히 모순적인 측면이 있죠. 이미
아, 모순적인 측면
예.
예전부터 그 선거 자체 항상 개입을 해서 항상 도와왔는데 단순히 그게 단지 본인이 지시하지 않았다고 해서 그 하지 않는 것인가? 이건 저, 제가 볼 땐 좀 이해가 되지 않고, 실제로 최순실이 보면 항상 옆에 지근거리에 있었잖아요.
네.
있었죠.
모든 일을 다 해결해 줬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그런 면에 볼 때는 사실 박근혜 전 대통령의 최순실의 역할을 부인할 수 있는 그런 가능, 저 어떤 근거는 제가 볼 때 별로 없다고 봐요.
네.
부인할 수 있는 근거는 없는 것으로 보인다. 그런데 대답은 이렇게 했습니다.
네.
박근혜 전 대통령은 최순실과의 직접적 관계를 차단하고 아, 나는 모르고 문고리 삼인방과 최순실의 그들만의 리그였다라고
예. 나는 모르고. 예.
네.
얘기하는데, 문제는 아, 이런 일관된 주장을 통해서 공모를 할 만한, 국정농단을 공모할 만한 관계가 형성되지도 않았고 경제공동체의 관계도 아니라는 걸 얘기하고 있으나, 우리가 잘 알다시피 정호성 녹취 파일에 보면, 정호성 비서관의 녹취 파일에 보면 그런 게 있지 않았습니까?
예. 예. 예.
최 선생님께 보고해라, 최 선생님께 상의해라라고 얘기가 나오는데, 예, 예, 그것을 어떻게 설명할 것인지.
아, 예전 녹취 파일이요. 예.
또 하나, 백이십칠 회 통화는
예.
예.
저건 독일에 있을 때 최순실이 독일 도피했을 때 통화고, 실제로 특검이 밝힌 건 육 개월 동안 오백칠십 회, 그것도 한 번에 삼십 분 이상.
예, 예.
더 기가 막힌 것은 대통령이 대국민 사과한 그 당일날도 최순실과 통화한 기록이 남아있다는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아마 대통령의 주장으로 최순실과 관계를 부인하기 위해서
예.
네.
일관되게 저런 주장을 하더라도
예.
예.
검찰이 내미는, 특검이 내미는 이런 증거에 대해서까지 재판부는 부인하지 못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증거, 정호성 녹취 파일 말씀은 중요한 말씀하신 것 같고요.
최순실 씨와의 관계를 이제 부인하기 위해서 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는 듯 보이는데요.
예.
장시호의 존재에 대해서 알고 있었냐는 질문에 대해서는 보도를 통해서야 알았다. 최순실의 언니 최순득의 딸이라고 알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최순실이 국가 기밀 자료를 소지한 이유에 대해서 묻자 이 부분 국민들이 굉장히 궁금해했고 또 공분을 일으켰었죠. 유출 문서가 청와대 밖으로 나간 걸 직접 확인한 건 오늘이 처음이다. 나도 놀랐다. 정호성에게 문서 전달 지시한 적 없고 최순실 소지 경위도 모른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정말 나는 몰랐다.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들만의 리그에서 일어났던 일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이제 본인이 무능한 어떤 대통령이라는 비난을 감내하더라도 이게 불법적인 건 아니라는 그런 포석이 깔린 걸까요?
일단 이것은 그 이 박근혜 전 대통령의 피의자 신문조서 아닙니까?
예.
네.
예.
그러니까 이제 자신을 변호하기 위해서 그 부인하거나 또는 기억이 없다라고 이렇게 모르쇠로 할 수는 있지만
예.
네.
있지만,
검찰이 이 박근혜 전 대통령 한 사람만 조사를 하는 건 아니거든요.
예.
여기에 등장하는 최순실이라든지 정호성이라든지 또는 문고리 삼인방 다른 사람들도 참고인 진술 조서를 이미 하지 않았습니까?
있죠.
예.
그렇죠.
이제 그런 얘기를 크로스 체크를 해서 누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지를 밝혀서 이 사람이 죄가 있다라고 했을 때 이제 소를 제기하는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렇죠.
네.
특히나 이 구속의 필요성까지 법원이 인정을 해서 지금 구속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 피의자 진술 조서는 박 전 대통령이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얘기를 한 것이지
예. 예.
네.
이런 얘기가 곧 진실이나 또는 사실이다 이렇게 보기는 좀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장시호 씨 같은 경우도 사실은
예.
예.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이 이 장시호 씨 어머니 최순득 씨 집에 가서 지냈던 기록 자체가 다 나옵니다.
예.
네.
나오고요.
그 집에 가서 생활에 도곡동 그 집에 가서 거기 경호원도 또 왔다 갔다 했던 기억이 나오고, 그다음에 장시호 씨 결정적인 장시호 씨 결혼식에 갔던 그 이제 이야기 나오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본인도
그게 언제
장시호 씨가 그렇게 얘기했어요.
만났다. 네.
언제냐면 바로 커터칼 테러를 당한 이후에 병원에서 퇴원하고 그 다음에 어디로 갔냐면 바로 최순득 씨 집에 가서 거기서 요양을 합니다.
예. 예. 예.
네.
자, 그리고 그 이후에 어떤 이 상처 자체가 다 아물지 않을 때
예.
예.
그때 바로 그 명동성당에서 열린 장시호 씨 결혼식에 갔다라는 게 나오거든요.
예.
자, 그런데 이제 와서 장시호가 최순득의 딸이었다는 걸 이번에 처음 알았다?
네.
이거는 지금 그 전에 행보하고는 사실 제가 내가 남의 집에
예.
예.
가서 그 집에 있는 딸, 딸 결혼식장에 갔는데 그 딸이 그, 그 사람 딸이었어?
네.
이걸 안다는 건 똑같은 이야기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건 어떤 이 행적과 이걸 비춰보면 판사가 과연 그걸 받아들일까요?
예.
제가 볼 때는 그 사실 자체를 아마 판사가 받아들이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네.
예. 장시호 씨는 내 결혼식 때 박근혜 전 대통령이 왔다. 박 전 대통령은 나는 장시호가 최순득의 딸인 건 이번에 알았다. 판단은 시청자 여러분께 맡기겠습니다. 다음, 삼성 뇌물 관련 얘기 보겠습니다. 삼성으로부터 뇌물 받았습니까? 이게 가장 사실 민감한 문제죠. 왜냐하면 형량이 제일 크니까요. 사람을 어떻게 드, 그렇게 더럽게 만듭니까? 이 얘기는 비슷한 표현은 예전에 뭐 기자회견에서 좀 했던 것 같고요. 만약 받았다면 내가 몰래 받지 공익재단을 만들어 받았겠나? 내 주머니에 들어간 돈이었고 나 재단으로 갔어. 재단에 있는 돈은 내가 쓸 수 있는 게 아니야. 내가 받으려면 직접 받지 재단으로 받겠냐? 아니야란 말입니다.
삼성이 저에게 해달라는 말도 없었고, 이거 뭐 부정한 청탁 얘기하는 것 같던데 부정한 청탁 없었고, 저도 해줄 게 없는데 어떻게 뇌물이 되는지 모르겠다. 예전에 뭐 상춘재에서 기자간담회 할 때 했던 거랑 일맥상통하는 얘기, 계속 이 얘기를 반복합니다.
네.
어떻게 그렇게 더, 더럽게 만듭니까?
저렇게 만드는
예전 버전으로 하면 검찰이 완전히 엮은 겁니다.
엮은 거다.
예.
가장 주목할 부분입니다. 피신 조서 내용 중에 가장 주목할 부분은 뇌물 부분입니다.
네.
다른 거는 모르고 초장에서 막는 부분인데 이 부분은 적극적으로 항변하는 모습이거든요.
뇌물 부분이요. 예.
특히 어떻게 그렇게 더럽게 만드냐고 얘기를 하고 밤잠 설쳐가면서 삼 년 반 내가 고생을 했는데 대통령이 그렇게 하겠냐.
적극적 항변이요. 네.
하려면 내가 몰래 받지. 공익재단을 만들어 받았겠냐라고 어떤 반, 반문을 하는 듯한.
네.
왜냐하면 뇌물죄가 이 사건의 사실 핵심이라는 걸 박 전 대통령도 알고 있는 거고요.
네.
네.
알고 있고요.
또 답변 중에 삼성이 해달라는 말도 없고 청탁이 없었고 나도 해줄 게 없다.
예.
특혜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예.
고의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아마 이 부분은 변호인하고 상당한 어떤 논의를 해서 답변한 부분입니다.
네.
또 본인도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논의를 해서 답변한 것 같다.
이 부분이 만약 유죄가 된다 그러면 상당히 어려워진다는 걸 알기 때문에 더 강하게 답변했고 그 답변 내용이 피신조서에 그대로 기재된 것으로 보입니다.
예.
네.
근데 이제 또 말이 안 되는 게 사실은 이제 그 이재용 회장이 독대를 작년에 했지 않습니까?
예.
했죠.
독대를 하고 나와서 바로 이제 미전실 간부들한테 이 승마협회 지원 문제, 즉 정유라 지원 문제를 집중적으로 이야기를 지시를 하거든요.
아, 맞. 그
네.
바로 그러니까 그 회담에서 대통령이 독대에서 한 거의 반 정도를 할애해서 왜 승마협회에 적극적으로 이야기를 하지 않느냐, 그리고 이런 사람을 지원하지 않느냐라고 이재용 전 부회장을 굉장히 다그쳤고, 이재용 부장도 내용을 잘 몰라서 굉장히 좀 당황스러웠다.
얘기가 나왔어요. 예. 예.
네.
이런 것들이 다
그렇게 얘기했죠.
네.
이제 진술조서에 나오고 있거든요.
나오죠.
자, 그렇다면 지금 <laughs> 이야기했듯이 삼성이 한테 뭐라도 해줄 거라고 요구를 하지 않았다는데 왜 대통령이 우리나라 최대의 굴지의 재벌 회장을, 부회장을 만나서 왜 특정한 승마협회에 대해서 지원을 강하게 이야기했겠습니까?
예. 예.
네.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한 해명들은 나오지 않는 거예요.
네.
결국 이제 지금 이재용 부회장도 결정적으로 거기에서 지금 상당히 이 부분에 대한 압박이 심하다는 걸 느끼고 바로 지원을 지시를 하고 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한 설명이 나오지 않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 네, 이게 지금 이 박근혜 전 대통령의 이게 피의자 진술조서에 이렇게
구자홍 차장님 뭐 얘기하고 싶으신 게 있네요. 네.
예.
진실 게임을 하려면은요,
네.
진실 게임이요.
약간 이제 페어하게 되려면 이재용 지금 구속돼 있는 부회장의 진술조서도 함께 나와서
예.
아.
아, 그렇죠.
같은 사안에 대해서 어떻게 진술을 했는지 비교를 해봐야 되고요.
예.
그다음에 여기에 등장하고 있는 안종범 전 경제수석 있지 않습니까?
예.
이 그 대통령과의 어떤 독대를 주선했을 때 또 주선하기 전과 후에 청와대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예. 예.
네.
이런 사항을 공, 그 종합적으로 파악을 해야만 과연 이것이 뇌물죄가 되겠느냐 되게, 되지 않을까를 좀 판단할 수가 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지금은 그 앞서서 말씀드렸습니다만 이것은 본인을 변호하기 위한 피의자 진술 조서이기 때문에
예.
예.
그러니까 검찰이 묻는 말에 백 퍼센트 진실을 답했으리라고 보기 좀 어려운 대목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검찰은 당사자에게도 묻지만 당사자 아닌 제삼자로부터도 증거가 될 만한 증언을 확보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또 증거도 확보를 하고요.
네.
이런 점이 있다라는 점을 감안을 해서 좀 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박 전 대통령의 전략은 아까 박 변호사께서도 말씀해 주셨지만 그러니까 내가 무능했다는 비판을 감내할 수밖에 없는 어떤 정황들이 있었고 또 나도 어떻게 보면 피해자다라는 얘기를 계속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무능한 피해자, 차라리 어떤 고의적인 피의자가 아니라 그 부분을 계속 강조하는 듯한 얘기를 지금 얘기하는 거잖아요.
예.
맞,
몰래 받지 않았다. 그렇다면 그것은 뇌물죄가 되는 거 아니지 않느냐?
맞습니다. 이게 만약에 탄핵 전이다, 대통령인 상황이라면 저렇게 답변하지 않습니다.
예.
아, 네.
탄핵당해서 결국 남은 거는 형사적인 부분밖에 안 남았습니다.
예.
그러니까 정치적인 부분이라면 무능하다고 가지 않을 건데 형사적인 부분에서 유무죄를 가리는 상황이라면
네.
예.
어쩌면 몰랐다, 무능하다, 나도 피해자다 그렇게 하는 게 도덕적으로 정치적으로 비난받을 수 있어도 형사적으로는 자유로울 수 있기 때문에
하지만, 네.
도덕적 비난, 형사적 책임.
그렇죠. 변호인하고 그런 부분을 의논한 걸로 보이고요.
예.
아마 저 피해자 신문, 신문은 이 처음부터 해가지고 구속, 구치소에서 했던 내용들 다 담겨 있는 겁니다.
예. 예.
구치소 상황이었기 때문에 오히려 무능 전술로 가는 게 앞으로 이제 이십삼 일 화요일 날부터 재판 시작될 건데 재판에서 똑같은 전략으로 보여요.
네. 네.
예.
그러니까 무능 전술이 차라리 고의 전술보다는 낫다.
이제는 훨씬 낫죠.
형사적
아,
지금은 뭐 더, 더 얻을 게, 더 잃을 게 없기 때문에
차원에서는. 네. 예.
더 잃을 게 없기 때문에.
아마 무능하고 몰랐다라는 전술로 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약, 약간의 그 여론 재판 그 기미도 보이는 것이요.
네.
예, 본 재판이 시작되기 전에 피의자 진술조서, 그것도 박 전 대통령의 피의자 진술조서만 나온 거 아닙니까?
여론 재판이요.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박 전 대통령에게 가장 유리한 진술조서가 나온 거죠.
오.
그러니까 만약에 이재용 부회장이라든지 안종범 수석이라든지 정호성 씨의 피의자 진술조서가 나왔다라면
예. 예. 예.
네.
불리했을 상황이었는데 이제 본인이 아 어떻게 내가 그렇게 더러운 돈을 받았겠느냐라고 자신을 항변하고 나는 그런 돈을 받지 않았다라는 얘기를 검찰한테 한 내용이 이제 보도가 됐기 때문에 아무래도 박 전 대통령에 대해서 약간의 어떤 동정심을 가지고 있는 국민들이 봤을 때는 아 봐라, 박 대통령은 돈을 안 받았다고 하지 않느냐,
예. 예. 한 내용이. 예. 아. 예.
네.
이런 여론이 좀 만들어질 가능성이 좀 있는 거거든요.
예. 예.
그래서 본 재판 전에 이런 피의자 진술 조서가 나온 것은 박 전 대통령에게 약간의 어떤 유리한 좀 여론 재판으로 예, 끌고 갈 수도 있는 뭐 하나의 단초가 제공됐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유리한 환경.
예.
일단 저희가 시청자 여러분께 잠시 말씀드릴 건 저희가 보도하는 이 내용은 박근혜 전 대통령의 피의자 신문조서 내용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의 주장입니다. 이것이 진실인지 아니면 거짓인지는 아직은 밝혀진 게 없습니다. 재판에서 밝혀질 것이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저희가 세월호 참사 관련 얘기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